School, chair, she, think, the, right, laugh, photo, what, who. School, chair, she, think, the, right, laugh, photo, what, who.
안녕하세요. 네, 방금 전에 들어본 것처럼 글자가 같은데 다른 소리를 내는 경우가 있죠. 그래서 단어를 읽거나 쓸 때 어려워할 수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같은 소리지만 다른 소리를 내는 경우를 묶어서 익혀보려고 하는데요. 예, 화면에서 보는 것처럼 공통적인 또 한 가지 특징이 있어요. 모두 H와 관련되어 있을 때 이게 다른 소리로 바뀐다는 거죠. 그래서 CH, SH, TH, GH, PH, WH 이렇게 소리가 있는데요. 그래서 각각의 경우가 다르기 때문에 같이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Chris, Christmas, Michael, school, schedule, ache, headache, machine. Chris, Christmas, Michael, school, schedule, ache, headache, machine. Church, chance, change, cheap, chili, China, chat, child. Church, chance, change, cheap, chili, China, chat, child.
네, 여기에서 첫 번째로 살펴본 내용은 CH인데요. 여기에 보면은 첫 번째 경우에는 요 앞에 있는 C 소리가 크 하는 소리를 낼 수 있기 때문에 주로 크 하는 소리가 된다는 거죠. 여기에 S 할 때 S, 그 다음에 크 하는 소리에서 school 이렇게 되거나 크 하고 ris에서 Chris, 크, 리, 스, mas 이렇게 되면은 크 하는 소리가 된다고 할 수 있겠죠. 여기도 많이 다르게 읽는 단어 중에 대표적인 단어인데요. 미셸이라고 읽는 사람도 있는데 마이클 이렇게 소리를 내야 됩니다. 여기가 크 하는 소리가 되기 때문에 그렇고요. School, schedule, ache 요거는 요런 소리랑 같은 소리죠. 그래서 make 할 때 요 ache와 여기가 크 하는 소리가 되기 때문에 그렇고요. 여기에 보면은 또 ch가 조금 예외적이긴 하지만 mush 하는 이런 machine 하는 sh 하는 소리도 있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그런데 여기 보면은 꼭 그렇게 크 하는 소리로만 나는 경우라기보다는 여기가 ch 하는 이런 소리로도 나기 때문에 그래서 church 이렇게 되면은 첫 소리, 끝 소리가 모두 ch 하는 소리가 되겠고요.
ch 하는 소리에서 chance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여기에 크 소리와 치 소리가 다르다고 알 수 있겠고요. 여기에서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규칙을 조금 찾아본다면은 모두가 H와 관련이 되어 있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C라는 소리는 원래가 이름이 C 하는 소리니까 S 하는 소리도 있고 K 하는 소리도 있죠. 그래서 여기에 CT 이럴 때는 CT라고 읽고요. 여기가 cat 할 때는 고양이 cat 할 때 이렇게 읽는데, 그러니까 C라는 소리는 K 하는 소리나 S 하는 소리 둘 중에 하나라는 거고, 여기 있는 경우는 요 C 소리가 나면서 H는 소리가 나지 않은 경우라고 보면 되겠고요. 반대로 요 뒤에 있는 요 H라는 거를 영어로 이름을 써보면요. 이렇게 요거의 이름을 써보면은 요거의 이름이 이렇게 되겠죠. A, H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여기에 보면 이 이름 자체에 이렇게 H 하는 소리가 들어있다는 거예요. 여기에 요 H라는 이름 자체에. 그래서 H 하는 소리가 있는데요. 여기 있는 소리는 S 하는 소리라면 이렇게 생긴, 이렇게 길쭉하게 생긴 이런 소리는 쉬 하는 이런 소리가 되겠죠. 그런데 그 소리 앞에 요게 있다 보니까 취 이렇게 되는 소리인데, 여기 자기 이름에 들어있는 여기 소리가 난다고 보면 되겠으니까, 그래서 앞에 있는 소리는 C가 소리를 난 경우, 또 뒤에 있는 것들은 H 중심으로 소리를 낸, 물론 H도 보면은 원래는 hat 할 때 하는 소리가 있습니다. 그런데 하는 소리도 있지만 자기 이름 소리를 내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도 아까 보면 요거 알파벳 이름이 C지만 소리는 크라고 소리도 나기도 하지만 이 소리 이름이 C다 보니까 이렇게 C 다음에 I나 E나 Y가 있을 때는 자기 이름 소리로 내거든요. 그래서 여기에서도 보면은 H가 자기 이름에 들어있는 소리를 내고 있는 경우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여기에 나머지도 첫 소리에 치 하는 소리도 있지만 이렇게 뒤에 있는 CH 소리가 굉장히 많습니다. Teach, each, catch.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한번 더 들어보면서 익혀두도록 하겠습니다.
Lunch, each, teach, catch, match, speech, bench, much. Lunch, each, teach, catch, match, speech, bench, much. Check, chocolate, cheer, touch, march, watch, which branch.
네, 특히나 영어 단어 중에서 ch가 들어있는 그런 단어가 사실은 굉장히 많습니다. 여기 있는 예 말고도. 그래서 이런 단어들이 나왔을 때 정확하게 읽어낼 수 있도록 자꾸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여러분께 한 가지 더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우리가 보면은 이렇게 phonics라고 하는데 이렇게 발음 규칙을 배우는 게 phonics라고 하잖아요. 근데 영어에 그 모든 단어가 다 모두 다 파닉스 규칙대로 읽어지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이 phonics를 배워서 기본적인 소리를 배운 뒤에는 이렇게 sight, sight라는 거에다 word 이렇게 합해져서 이런 말이 있는데요. 이 sight word라는 게 무엇인가 하면은 sight라는 게 뭔가 이렇게 보는 걸 나타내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보자마자 바로 읽어내서 그 단어가 읽을 수 있고 그리고 또 그 단어의 뜻이 무엇인지 바로 익히는 거. 그러니까 자주 사용되는 그런 단어들을 바로 그냥 즉각적으로 읽고 뜻도 말할 수 있는 이런 방법을 파닉스 학습 뒤에는 두 번째로 이렇게 sight word라는 이런 학습을 하거든요. 그래서 여기 있는 단어들도 이렇게 있을 때 이게 렁크인지 lunch인지 이크인지 이치인지 티크인지 티치인지 이거를 구분할 수 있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자꾸 보고서 아, teach, each, lunch 이렇게 되겠구나. 이렇게 소리를 내서 익혀주는 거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파닉스 배우고 그 다음에는 이 sight word라는 개념으로 네, 자꾸 읽고 연습해 주는 거 필요합니다. 그 다음에는 SH 소리를 배워보려고 하는데요. 요 소리는 이렇게 특히나 뭐 크게 다른 소리가 없어요. 여기에서 구분할 거는 S 그러면은 S 하는 소리잖아요. 이렇게 예를 들면 said 이렇게 할 때 C 이럴 때 여기에 요 소리가 S 하는 소리라면 SH가 있으면은 쉬 하는 이런 소리가 되니까 이 S 소리와 SH 소리를 구분해 주는 정도로 해주면 될 것 같고요. 여기에서는 크게 다른 소리를 내진 않습니다. 그렇지만 첫 소리에 있을 때와 또 끝소리에 있을 때로 구분을 해서 또 한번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She, show, sheep, shy, short, sharp, share. She, show, sheep, shy, short, sharp, share. Shop, ship, shock, shine, shoes, shirt, shelter. Shop, ship, shock, shine, shoes, shirt, shelter.
끝소리에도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Brush, fish, finish, dish, wash, English, publish, cash, fresh, wish, foolish, push, rush, trash.
네, 단어를 보고 계속 읽고 또 소리를 내서 해보는 게 중요합니다.
Brush, fish, finish, dish, wash, English, publish, cash, fresh, wish, foolish, push, rush, trash.
네, 그래서 SH 소리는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TH, 여기는 소리가 대표적으로 이렇게 다른 소리를 내기 때문에 구분이 필요한데요. 그래서 여기에서처럼 이렇게 d 하는 이렇게 유성음 소리를 낼 때와 th 하는 이렇게 무성음 소리를 내는 걸로 구분을 해주면 이렇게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t 하는 이런 t만 있을 때와 th 이렇게 같이 있을 때가 소리가 다른 소리이기 때문에 구분을 해야 되겠고요. 여기 th 있는 단어들도 우리가 알고 있는 단어들도 사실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th 있는 소리들은 잘 익혀야 되겠는데요. 여기 보면은 이렇게 d 하는 이런 소리로 나는 경우가 그렇게 많진 않아요. 대부분 이렇게 s 하는 소리로 내는 경우가 훨씬 더 많기 때문에 구분을 해서 익혀주면 되겠고요. 어떤 경우에 이렇게 소리 나고 어떤 경우에 이렇게 소리를 날까 이론적으로 설명할 수 있는 사실은 규칙은 없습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이런 경우는 d 하는 소리를 내고 이런 경우는 s 하는 소리를 낸다고 이렇게 구분을 해서 익혀주면 되겠습니다.
Thin, think, thank, three, third, thick, throw, thirsty. Thin, think, thank, three, third, thick, throw, thirsty.
같이 소리내서 읽어보고 익혀야 됩니다.
Math, bath, tooth, teeth, health, north, earth, month, mouth, cloth, smooth, truth, tenth. Math, bath, tooth, teeth, health, north, earth, month, mouth, cloth, smooth, truth, tenth.
네, 이렇게 끝부분에 th가 있을 때 주로 th 하는 소리를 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The, they, this, that, then, then, thus, those, mother, father, other, another, whether, with, without, gather. The, they, this, that, then, then, thus, those, mother, father, other, another, whether, with, without, gather.
네, 한 번 더 복습을 해서 확실하게 구분해서 익혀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 소리도 이제 어려울 수 있는 소리 중에 하나인데요. 여기 보면 GH가 있는데 우리가 보는 이렇게 우리가 익혀야 되는 단어 아니면 실제로 사용하고 있는 단어들 중에 GH가 들어있는 단어가 사실은 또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이 GH는 특징이 아예 소리를 내지 않는 경우가 있어요. 자기는 소리를 내지 않으면서 다른 소리로 바꿔주는 경우인데 여기 보면 이렇게 대표적으로 high 이런 경우에 소리가 나지 않죠. 그런데 소리가 나지 않지만 여기에 글자가 있어서 여기를 원래는 이렇게 하면은 hit 이렇게 소리를 낼 건데 요런 소리가 있어서 여기도 보면은 모두가 이렇게 되면은 fit라고 읽게 되잖아요. 그런데 여기에 이렇게 여기가 소리 내지 않는 소리가 들어가면서 여기는 자기는 소리를 내지 않지만 여기를 fit라고 읽지 않고 이렇게 되는 경우는 fit라고 읽는데 요거는 소리가 없다고 해서 이거를 fit로 읽지 않고 여기는 자기는 소리 없지만 여기를 이렇게 원래 이름대로 장모음 소리를 내게 만들어줘서 여기가 fight가 되는 이런 차이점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fit, fight. 자기는 소리가 없지만 여기 소리를 달라지게 해준다라는 거. 네, 여기도 마찬가지죠. 이렇게 되면은 sit지만은 여기에 이렇게 돼서 이렇게 들어있으면 여기가 소리가 나지는 않지만 요거를 sit, sit라고 읽지 않고 sit, sight라고 읽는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 소리가 나지 않는 경우에 예, 그래도 익혀주는 거 필요하겠고요. 또 한 가지는 이렇게 GH가 있을 때 F로 소리가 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처럼 이렇게 tough, enough 이런 경우가 있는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많지는 않지만 네, 같이 익혀주면 좋겠습니다.
High, fight, light, sight, might, night, though, bought, caught, brought, thought, straight, tight, neighbor, flight. And then, laugh, tough, enough, rough.
한번 더 해봅니다.
High, fight, light, sight, might, night, though, bought, caught, brought, thought, straight, tight, neighbor, flight. And then, laugh, tough, enough, rough.
그 다음에 PH 소리가 있는데요. PH 소리인 경우에 여기서 구분할 거는 P 요 소리만 있을 때와 PH 이렇게 같이 있을 때 구분해 주는 거 필요한데 P 소리가 있게 되면은 pin 이렇게 되거나 pain 이렇게 돼서 P 하는 소리가 되잖아요. 그런데 여기는 PH가 있게 되면은 F 소리로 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도 보면은 우리가 보통은 우리말로 폰이라고 하는데요. 폰, 그러니까 폰은 아니죠. 어떻게 보면 여기가 PH가 이렇게 돼서 폰이 아니고 이렇게 된 걸 우리가 전화기를 폰이라고 하다 보니까 그러니까 폰이 아니라 phone이라고 해야 된다는 거. 왜냐하면 여기가 PH로 되면은 F 소리를 내야 되기 때문에요. 그래서 폰이 아니라 phone이라고 소리를 내야 된다는 거죠. 어떻게 보면 이런 단어와 같은 소리를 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P만 있을 때와 PH 같이 있을 때 소리를 조금 구분해서 소리 내주는 연습하면 좋겠습니다.
Photo, phone, physical. Symphony, telephone, elephant. Photo, phone, physical. Symphony, telephone, elephant.
네, 그 다음에도 우리가 종종 틀리게 되는 단어들 중에 하나인데요. WH 이렇게 같이 있는 경우에 what, who 이런 경우가 있어서 여기도 보면은 앞에 있는 소리가 날 때가 있고 요 뒤에 있는 소리만 날 때가 있다는 거죠. 이렇게 구분해 주면 되니까 이것도 아까 CH와 비슷합니다. 여기 소리 중심으로 날 때와 요쪽에 있는 소리 중심으로 날 때가 조금 다르게 구분되는 경우니까 여기도 구분해 주면 되겠는데요. Who 대표적으로 이런 거죠. Who 이렇게 whole 이렇게 되는 거고 여기는 H가 소리가 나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보통은 화이트 크리스마스라고 하잖아요. White 우리말로 그죠? White가 아니라 white라는 거예요. 여기가 H가 소리가 나지 않기 때문에 white 이렇게 되는 거죠. 요런 소리를 내야 되기 때문에 white, white 이렇게 돼야 되는데 이거를 화이트 크리스마스라고 하면은 이쪽으로 소리를 내는 거잖아요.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조금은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그래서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 여기는 앞에 소리로 내는 거와 여기 있는 H를 내는 경우와 W 소리를 내는 경우가 구분이 되어 있기 때문에 요거를 인식하고 맞게 소리를 내주면 되겠습니다.
What, when, where, which, why, while, whether, white, wheel, wheelchair, whale, whistle, whip, wheat. And then, who, whole, whose, whom, whoever. What, when, where, which, why, while, whether, white, wheel, wheelchair, whale, whistle, whip, wheat. And then, who, whole, whose, whom, whoever.
<clears throat> 네, 여기까지 오늘 이제 같은 소리지만 글자가 같지만 소리를 다르게 내야 되는 경우, 네, 같이 익혀봤고요. 연습을 많이 해서, 네, 다르게 읽거나 다르게 발음하지 않도록 해주면 좋겠습니다.